오늘 비유 시리즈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탕자의 비유, 또 잃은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오전에도 그 렘브란트의 그림을 하나 봤죠. 갈릴리 호수 폭풍 그 내용을 봤는데, 오늘 이 비유, 탕자의 비유와도 또 관련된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죠? 저희 교회도 있습니다. <laughs> 저기 교육관에 그 이 층에 올라가면 그 목양실 들어가기 전에 그 복도에 벽에 저 그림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 다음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그림도 렘브란트의 그림이에요. 저기 이제 아버지가 그 아들을 딱 안아주는, 그 돌아온 아들을 안아주는 그런 이제 그림이죠. 우리가 이 비유를 뭐 너무나 잘 아는데요. 근데 우리가 이 비유를 볼 때 늘 집 나갔다가 돌아온 아들에게 우리가 많이 관심이 있잖아요. 그 아들을 아버지가 다 받아주는, 또 그 아들이 바로 누굽니까? 그 탕자가 나다. 이렇게 우리가 많이 이 말씀을 보는데, 사실 이 비유의 핵심은 집 나간 아들이 아니죠. 또 집에 있는 첫째 맏아들도 아닙니다. 사실 이 비유의 핵심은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탕자의 비유, 탕자의 비유라고 하지만 정확한 이 비유의 제목은 집 나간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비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팀 켈러 목사님의 탕부 아버지 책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우리 오디오북 그 거기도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한번 꼭 한번 이렇게 읽어보시고 또 들어보시면 너무 많이 은혜가 됩니다. 바로 이 아버지를 중심으로 이렇게 쭉 쓴 책이거든요. 과연 이 탕자의 아버지가 어떤 마음을 갖고 또 아들을 맞이했는가, 아주 너무나 은혜가 되는 그런 베스트셀러 그런 책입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이 탕자의 아버지, 이 아버지는 과연 어떠한 아버지일까요? 당연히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이죠. 그리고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아버지입니다. 눈물 날 정도로 최선을 다하는 아버지죠. 오늘 이 비유에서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아버지, 어떠한 모습으로 와도 다 받아주는 아버지, 또 돌아온 아들을 위해서 기뻐하면서 잔치를 여는 흥이 있는 아버지, 우리가 이 탕자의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나를 향하신 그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를 꼭 우리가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오늘 이 비유의 배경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두 아들과 아버지의 가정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극히 평범한 그러한 가정 이야기죠. 특별할 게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특이한 것이 뭐냐면 엄마가 안 나와요. 엄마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어땠을까요? 두 아들에게 엄마의 몫까지 다 그 사랑을 다 베풀게 되죠. 그래서 이 두 아들이 잘 자랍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서 이 아들들이 청년이 되었어요. 근데 첫째는 아버지의 말을 잘 듣고 늘 아버지의 뜻을 따르면서 충실합니다. 근데 이 둘째 아들은 달랐죠? 어느 날 아버지에게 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이 절 다시 보시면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이 둘째 아들이 너무도 당당하게 아버지에게 나의 분깃을 주세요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그 아들의 요구에 아무런 얘기도 안 하며, 안 하고 그냥 재산을 나눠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둘째 아들은 그 아버지가 준 그 재산을 가지고 이웃나라로 떠나버립니다. 야속하게 떠나죠. 그리고 거기 가서 그 돈으로, 그 재산으로 그는 그렇게 살게 되죠. 여러분, 이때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오늘 말씀에는 나오지 않지만 모든 아버지가 그렇지만 그 아버지의 마음은 완전히 새까맣게 타들어갔을 겁니다. 과연 이 아들이 왜 이러나? 아들이 어디 갔나? 거기서 잘 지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생각들을 하겠죠. 그런데 그 집 나간 아들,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나간 아들이 어떻게 했냐? 이어지는 십삼 절에 보니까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했습니다. 재산을 가지고 멀리 갔는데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그 돈을 다 허랑방탕 썼다고 나옵니다. 그리고는 다 낭비해 버렸어요. 여러분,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면 어땠을까요? 이렇게 쓰지 않았겠죠. 예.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재산을 다 써버리고 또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그가 거기서 나중에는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완전히 바닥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아들이요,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 재산을 처음에 달라 그럴 때 뭐라고 말했냐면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자신에게 돌아올 분깃을 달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아직 아버지가 죽지 않은 거죠. 아버지가 죽었다면 그냥 자기들 둘이 자녀들이 나눠 가지면 되는데 아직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나에게 돌아올 분깃 달라, 그렇게 사실 떼를 쓴 거죠. 사실 아버지에게, 죽지도 않은 아버지에게 당장 자기의 것을 달라고 하는 것은 사실 안 맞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아들이 떼를 쓰니까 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소위 이것을 떼부리는 기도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떼부리는 기도와 부르짖는 기도는 다르죠. 떼부리는 기도를 잘하는 사람이 성경에 있습니다. 누굴까요? 야곱이거든요. 야곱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형 뒷 발꿈치를 붙잡고 늘어지더니 얍복강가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의 뒷, 뒷발 그냥 또 붙잡고 늘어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긍휼히 불쌍히 여기셔서 그의 이름도 바꿔주시고 그의 요구를 들어주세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뭐 다 해결이 된 것 같지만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이 떼부리는 기도와 부르짖는 기도는 달라집니다. 떼부리는 기도는 꼭 후유증이 있어요. 그래서 야곱이 나중에 이제 그 애굽으로 다 이주를 하죠, 가족들이. 그때 바로왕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이 너무 험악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힘들게 살아왔다는 이제 그런 말이죠. 또 성경에 보면 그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왕을 세워달라 떼를 부립니다. 우리가 새벽에 계속 사무엘서 읽었을 때 나왔죠. 그때도 하나님께서 하도 백성들이 성화하니까 알았다 하면서 왕을 세워줍니다. 근데 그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왕을 세워주긴 세워주지만 이제 너희들은 왕을 섬겨야 된다. 그리고 너희들은 장차 이 왕으로 인해서 큰 짐을 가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정말 시간이 지나니 어떻게 돼요? 예, 왕으로 세운 것을 하나님이 후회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오게 되죠.
지금 오늘 이 둘째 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한테 막 떼를 썼잖아요. 근데 얼마 시간이 지나서 후회를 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보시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아버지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 후회하는 모습이죠. 막 아버지한테 떼를 썼는데 그래서 얻어내고 받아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처럼 후회를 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 이렇게 지금 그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을, 이런 후회를 했던 이유는 뭐 돈을 다 써버린 것도 있죠. 그런데 위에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 없앤 후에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그랬어요. 뭐가 들었다고요? 크게 흉년이 들었어요. 만약에 흉년이 들지 않았다면 아마 그가 뭐 남은 돈으로 좀 더 생활을 하든지 아니면 뭐 일을 해서 뭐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근데 크게 흉년이 드니까 어때요? 예, 다 힘들어지죠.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이 둘째 아들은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가 지금 궁핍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돼지 우리에 가서 돼지를 치는 일을 하는데 돼지 열매를 먹는 것도 먹을 수 없을 정도로 그만큼 궁핍하게 됩니다. 그때서야 이 아들은 후회를 하죠. 그리고 누구 생각을 합니까? 아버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칠 절 보니까 내 아버지에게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리고 또 십팔 절에도 보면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그가 지금 아버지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궁핍하게 되니까. 그리고 또 이런 환난을 당하고 흉년을 당해 보니까 어때요? 자기의 죄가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심판의 사건을 만나면 자신의 죄를 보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그게 죄라고 생각 안 하죠. 당연히 나에게 돌아올 분깃을 달라고 했는데 그게 왜 잘못되고 죄입니까? 근데 십팔 절에 보니까 죄를 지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죄였던 거예요, 그게.
그거를 자기가 잠깐 잊어버렸던 것이고 자기의 논리로 죄가 아니라고만 생각했을 뿐이지 죄였던 겁니다. 근데 그 죄는 언제 깨닫게 된다고요? 심판의 사건을 경험하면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궁극적인 심판날, 아, 그게 죄였구나를 알게 됩니다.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어떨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반적인 심판의 사건을 통해서 죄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게 지혜로운 여러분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회개 기도를 합니까? 늘 하나님 앞에 그 죄가 깨달아지고 알아지니까 회개 기도를 하게 되죠. 아멘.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사죄 은총을 베푸시고 우리가 그 은혜로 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이 만난 흉년은 어떤 흉년일까요? 예, 사람을 죽이는 흉년이 아니라 살리는 흉년입니다. 왜? 흉년을 통해 죄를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아버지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게 되고 결국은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게 되죠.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했습니다. 지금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결단이 필요하고 또 그가 집 나갈 때 어땠습니까? 얼마나 당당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아버지를 볼 면목이 없죠. 말 그대로 아까 그림에서도 잠깐 봤지만 완전히 그는 이제 거지꼴이 돼서 아버지 품에 왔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그 아들을 위해서 좋은 옷을 내어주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는 신발을 신고 있지 않습니다. 당시에는 누가 신발을 안 신냐면 종과 노예들은 신발을 안, 신, 안, 안 신어요. 그래서 신발을 안 신은 사람을 보면 저 사람은 노예구나 이렇게 알거든요. 근데 지금 이 둘째 아들이 바로 그런 종과 같은 노예 같은 비참한 삶을 살다가 지금 아버지께 왔다는 거예요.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런데도 그는 결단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올 때 나의 죄를 보고 아버지께 돌아올 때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을 귀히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귀히 여기시죠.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말해볼까요? 하나님은 당신을 너무나 귀하게 여기십니다. 한번 해보세요.
예, 몇 분 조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또 이렇게 해봅니다. 예. 결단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 이 아들은 결단했어요. 그리고 아, 일어나서 실천한 거죠. 아버지께 다 와서 또 아버지에게 말을 해요. 아버지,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된 자가 된 거예요. 그 둘째 아들을 맞이해주는 아버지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오늘 이십 절에 나오죠. 이십 절 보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랬어요. 집으로 돌아온 아들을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예, 측은히 여겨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둘째 아들은 완전히 실패자의 모습이었죠. 그러나 아버지가 달려가서 그 아들을 꽉 끌어안아줍니다. 다행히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요. 아버지가 가장 먼저 봤기 때문에, 그리고 아버지가 끌어안아서 그를 가려줬기 때문에. 지금 말씀해 보니까 아직도 집하고 거리가 먼데 그 아버지는 어때요? 그 동구 밖에서부터 나타난 그 아들을 단번에 알아보고는 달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도 볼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앞에 보면 이 아들이 집에 돌아오기 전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아버지 집에 그 품꾼들, 일꾼들은 그래도 다 풍족하게 먹는데 나도 가서 아버지한테 내가 아버지의 종이고 일꾼이 될 테니까 좀 먹을 거라도 달라고 해야 되겠다. 사실 그러한 마음으로 왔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버지는 그 아들을 종으로, 품꾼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아들로 대하죠. 분명히 이 아들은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마치 아버지와 관계도 끈, 끈 듯 그렇게 그는 재산을 다 챙겨가지고 떠났었는데 금이환양 간 것도 아니고 정말 아버지 얼굴에 먹칠을 하고 간 아들이잖아요. 그런데도 어떻게 한다고요? 그 아들을 여전히 그는 아버지는 사랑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이십일 절 봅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말 그대로 그는 이제 아들이 아니죠. 죄인이고 마치 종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여전히 어떻게 한다고요? 보물 같은 아들로 그를 여겨줍니다. 그것이 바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인 거예요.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또 송아지를 잡고 신을 신기고 지금 아들을 위해 잔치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종을 위해 잔치를 여는 법이 없어요. 성경에 어디에도 종을 위한 잔치는 없습니다. 아들을 위한 잔치. 그러니까 정말 아버지는 남들 그, 그 눈치 보면서 그 체면 때문에 잔치를 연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연 것입니다. 당연히 둘째 아들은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진 것이죠. 이것이 바로 사랑하는 아들에게 베푸는 아버지의 잔치입니다. 그 아들이 거지꼴로 왔던, 금이환양해서 왔던 아버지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아들이 돌아온 것만으로도 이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왜 사랑하시는가라는 질문을 할 때 우리가 고상한 점이 많아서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들만한 행동을 해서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늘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때로는 말 안 듣고 속썩이는 자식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내가 그 사랑을 모르고 외면할 뿐이죠. 하나님은 변함없이 여러분 나를 사랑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또 그것을 알 수 있는 게 아버지가 그 아들이 왔을 때 아들에게 하나도 안 물어보죠. 아들에게 나무를 하거나 또 혼내거나 가져간 돈 갖고 어디다 다 썼냐? 다그치지 않습니다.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다 받아주고 최고의 음식과 최고의 잔치를 열어서 그를 맞이해 주는 것이죠. 그럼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늘 잔치를 여시고 또 우리에게 아낌없는 그 사랑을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한다면 여러분 그 잔치는 늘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잔치가 열어지니까 열렸는데요. 오늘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잔치가 성대하게 열리고 다 기쁘고 즐거워, 즐거워하고 풍악이 울리고 이렇게 해서 딱 끝나면 되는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요, 누가 등장합니까? 예, 첫째 아들 맏아들이 등장을 합니다.
어찌 보면 이 집 나간 아들, 돌아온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비유의 정말 핵심은 이제부터예요. 여러분, 두, 둘째, 그 첫째 아들 집에 돌아왔는데 보니까 어때요? 집에서 잔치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집 나갈 때만 해도 아무 일도 없었는데 막 음악이 들리고 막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음식을 나르고, 이게 도대체 어떤 일인가 종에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집 나간 둘째 아들이 들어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었다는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 이야기를 듣고 첫째 아들이 뭐라고 합니까? 이십팔 절을 한번 볼까요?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둘째 아들이 집에 오니까 이번에는 첫째 아들이 집에 안 들어옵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해요? 이어지는 말씀 이십구 절 삼십 절 한번 봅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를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거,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지금 맏아들이 참 많이 서운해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맏아들의 말도 분명히 일리가 있습니다. 사실 아버지가 잔치를 연다면 누구를 위해 열어야 될까요? 예, 사실 첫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열어야 합니다. 왜? 아버지 말 잘 듣잖아요. 그리고 또 나가서 열심히 일하잖아요. 그리고 그동안 이 아버지가 아버지의 뜻을 그는 지금까지 잘 따르고 그렇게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여는 것이 맞는데, 근데 아버지는 집 나갔다 돌아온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당연히 첫째 아들이 서운해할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아들의 불만, 첫째 아들의 불만이 뭐냐면 삼십 절 다시 보시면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 말, 이 말 속에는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 다시 동생을 질책하는 그런 말이 담겨 있고요. 또 하나는 아버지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지금 아버지 행동은 옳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삼십일 절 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렇게 말했죠. 그 첫째 아들의 말을 듣고 지금 아버지가 한 말입니다. 얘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요, 이 첫째 아들은 은혜를 지금 잊고 살았다는 거예요. 지금 둘째 아들이 나갔다 들어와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근데 이 잔치는 어떤 잔치일까요? 일회적인 잔치잖아요. 아들이 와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잔치이지만 맨날 같이 잔치를 할 수는 없어요. 그냥 기뻐서 일회적인 잔치이고 송아지 잡은 겁니다. 그러나 집에 있던 큰아들은 어때요? 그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있기 때문에 날마다 잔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 자체가 잔치인 거예요. 영원한 잔치이죠. 맏아들은 잠시 잠깐의 그 잔치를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큰아들은, 맏아들은 더 큰 은혜 가운데 그 은혜를 사실 누리고 있었다는 거죠. 동일하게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것, 우리는 이것을 너무나 자주 잊고 삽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나오는 아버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 거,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지금 아버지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 집 나간 아들이 간 그 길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언제 올지 모르지만 아버지는 늘 집 나간 아들의 그 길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길은 집 나간 아들도 간 길이지만 밭에 일하러 간 첫째 아들도 나간 길이죠. 아버지는 둘째 아들도 기다리고 있었지만 첫째 아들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잔치가 열렸습니다. 아니, 첫째는 왜 빨리 안 와? 둘째가 지금 왔는데 빨리 와서 같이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하는데. 아버지는 지금 잔치를 하면서 지금 분주하고 바쁘지만 즐겁지만 또 마음 한편에는 그 첫째 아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아들이 왜 안 오지? 근데 갑자기 종이 와서 말합니다. 주인님, 첫째 아들이 왔는데 지금 밖에서 안 들어온다고 저러고 있어요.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가 달려나간 거예요. 그리고는 다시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아버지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탕자의 아버지의 그 노력과 헌신과 사랑 때문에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이죠. 근데 희한한 것은 그 둘째, 첫째 아들이 집에 잔치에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성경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왜 기록하지 않았을까요? 그 첫째 아들이 여러분 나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잔치에 참여해야 될까요? 안 참여해야 할까요? 여러분, 화딱지 난다고 안 들어가면 누가 마음이 아파요? 아버지 마음이 아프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탕자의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늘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탕자 아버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그 아버지를 탕부 아버지라고 했어요. 근데 그 탕자가 방탕한 탕자가 아니에요. 모든 것을 다 허비해버리는 아버지였다는 거예요. 재산도, 자존심도, 체면도, 사랑도 다 아낌없이 다 아버지는 가진 것이 없어요. 그랬잖아요. 큰아들한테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아버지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늘 그 사랑 가운데 여러분 사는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 우리가 이 무더위를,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예, 백신 맞고 에어컨 밑에 있으면 되죠. 예. 그러나 우리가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가 이 무더위도 이기고 또 이 코로나 상황도 이기고 어떤 우리 인생의 불어온 광풍도 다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